필리핀 차남 해롤드를데리고 무계획 떠나는 여행. 오늘은 바닷가에서 아무 배나 얻어 타고 아무 섬에나 들어가 본다. 들어가는 배가 있을까? <laughs> 파도 봐라. 어, 파도가 장난이 아니네. Going... Isla b 슬 isla. Sasaman. a n y w a e i n Something boat going to island. 아 뭐야? 이거 고인트 헬로 동안 아유 카 크로치 카 크로치가 나를 반겨주네 바다로 가라. 가솔린 or 디젤 가솔린 휘발유 한 1500원 넣네요 나 거야, 나 거. 오! Hendipoide? Hendipoide overnight dessert. How can you go out? Ano hindi po Watching inside, No, No, this The This resort is still open? Closed. Uh, for now, uh. sir, we, our roads are closed. Only beach area, only beach area. Okay.

아주.. 살짝 좋은 놈들이네 미끼 아저씨들은 관광객도 없는데 어떻게 음. 우리가 어느지 딱 알고서는 이렇게 있었을까 쓸데없이 너무 돈을 많이 쓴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좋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이 아저씨들 이 음식을 어디서 오는 건지 걸어가는 줄 알았더니만 배를 타고 한참을 가더라고. 와, 바다 색깔이 장난 없네. 치우는 걸왜 이렇게 재밌게들 보고 있을까요? 야 하루드 이브링 뒷선이야? 야이 꽃잡이다야 하루드. 가방에 뭘 갖고 왔나 했더니만 과자를 갖고 왔구나. 야씨 비상 식량을 챙겨온 해롤드. 한국 매형은 놀랐다. 다좀 들어가려니까 도착한 빗끼 아저씨들 참으로 귀찮은 아저씨들이다. 아하. 이거 <목소리> 뭐야? 가마이 가마에 클람이잖아빗 <목소리> 마람이 진짜 봐. 오 마람이. 아이 마할 괜히 시켰어. 수었네냐 아. 아. 이래서 조개가 싫다. 폐감을 제대로 안 하는 필리핀에서 조개를 먹으면 언제나 흙을 씹게 된다? 양념은 그럴듯한데 역시나 돌이 씹히는 조개 아 코코넛이 제일 맛있네 When they sing and dance 스티커스티에 스틱에 스틱글스글 어릴때는 그 누구보다 예쁜 필리핀아이들 5에에가기에했는로 오기로 스틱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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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틱에 봐틱에스봐

맵이 데이나 컴백 봐 어디에 둬 어디 데이 넣야 데이 넣라고야 이거 프렌드다야 데이 캐미얼 2 cu다야 데이 탱크 셀러 브리트 캐미얼다 헤롤드 <웃음> 냄새 맡고 또 애들이 또 왔네 집에 못 가면 자고 가야지. 음. 네. <웃음> <웃음> 아, 남아, 버스. 성계를 성를 엄청 까먹었네. 잠이 깨들 노는구나 와, 애들 진짜 많다. 아, 쉘스. 드나 어, oh. 영화관이지, 영화관. 안녕, 떠날 때가 돼서야 돌아보는 동네 한 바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가세요 마을광장 뭐야? 광장이네 얼음보다 애들이 많은 섬 에너지가 넘친다. 이 망가비. 삐끼 아재들 때문에 조금은 아쉬웠지만 작게나마 힐링하고 가는 날. 이 애들을 많이 넣는 이유가 다 있어. 곳곳에 성게 껍데기 천지. 정력의 왕들입니다. 정력의 왕.

뭐? 아빠 보자마자 아, 똥 싸고 싶다고요? 고 응. You the 응. 알았어. See. 자, 일로 올라와. 화장실.